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언리얼 이펙트 중급에서 배우는 GroundSkill에 대해서 Q&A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Q&A는 GroundSkill이 바닥을 찍었을 때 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원으로 둘러서 바위가 동시에 나오게 되는데, 이 바위를 동시에 나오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하나씩 나오게 하는 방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핵심이 되는 부분은 play begin 되는 부분, 게임이 시작돼서 begin play 되는 부분 이후에, 자, 핵심 부분만 볼게요. 자, for loop가 되는 부분 있죠? for loop에서 이런 계산을 다 하고, 자, 이 계산은 원형을 이렇게 만들 때 원형의 크기는 여기서 정의를 하고요. 이 원형의 크기를 여기서 정의를 하고, 그리고 이 원형에서 배치되는 개수가 있죠? 개수는 여기서 정의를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배치되는 돌의 간격은 여기서 정의를 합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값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처음에 레이저를 쏘죠. line trace를 이렇게 원형의 형태로 라인을 쏴서 그 바닥이랑 충돌된 위치 있죠? 히트된 위치로부터 돌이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돌이 솟아오르는 effect actor가 있고, 그 effect actor를 그 위치와 그리고 돌무리의 actor 방향에 맞게 나오게 합니다. 그렇죠? 그 계산도 밑에 있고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돌이 똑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좀 약간 기울어져서, 그리고 원형, 여기가 중심으로 원형으로 이렇게 퍼져서 나올 수 있게 이 X, Y, Z, make rotator로 그 각도를 만들고, 그리고 이 actor가 바라보는 방향이 기준으로 각도를 나와야 하기 때문에 rotate combine을 여기서 해줍니다. 자, 이런 중심의 내용을 가지고 다른 것들은 일단 제하고요. 가지고 자, 설정할게요. 요렇게 여기가 지금 핵심 기능이죠. 자, 돌을 원형으로 배치하기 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자, 진행하신 분들은 다 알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편집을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자, 이 앞부분까지 빼고요. 자, 여기까지. 자, 비교를 해드릴게요. 어디냐면 for loop 있죠? For loop만 빼고, 그쵸? For loop만 빼고 나머지를 다 가져갑니다. 나머지를 다 새롭게 actor를 새롭게 하나 만드시고요. 다 얘를 복제하셔도 돼요. 복제하셔가지고 어차피 얘네들 다 쓸 거면 쓰고 안 쓸 거면 얘만 이제 보시면 되고 이렇게 다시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냐? 기존에는 begin play에서 for loop면요. 이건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 계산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0에서 9면 10번의 loop body를 돌면서 이거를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실행을. 근데 이게 간극이 있지 않아요. delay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delay를 어떻게 주냐면 for loop 대신에 integer를 하나 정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정해줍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벤트 begin play. 네. 게임이 시작되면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캐릭터를 가리라는 설정, 얘는 중요하지 않아요. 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필요하면 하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Set timer. Set timer by event. 이거는 내가 원하는 시간에 looping되게 반복적으로 이벤트를 진행시킬 수 있어요. 그 이벤트를 여기서 custom 이벤트를 받아가지고 그 custom 이벤트 내용은 우리가 꾸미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간극은 제가 0.1초로 줬어요. 0.1초의 looping이 계속 되게. 그런데 1초 후에는 꺼져라. 그쵸? Delay 1초 후에는 꺼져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여기에 들어와서 set by timer by event가 실행되는 구간은 여기에요. 이 뒤는 그냥 일반적인 실행핀, 다른 노드처럼 한 번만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1초 후에 clear timer가 되게 핸들을 여기다 연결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우리가 0.1초, 1초 동안 0.1초마다 반복시킬 이벤트, custom 이벤트는 아까 우리가 ground skill에서 설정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이죠. 자, 레이저를 찍고 돌이 나오게 하는 부분. 그런데 여기서는 for loop처럼 인덱스를 뽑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인덱스를 새롭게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냥 integer 변수를 하나 새롭게 만드시면 돼요.
Integer를, integer 여기 있네요. 네, integer를. 그래서 이 이름은 뭐라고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이제 first index라고 줬는데 처음 들어온 값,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제 횟수는 좀 달라지지만 시간에 결정되지만 처음에는 얘가 기본값이 0이 될 거예요. 0, 0. 0인데 첫 이벤트에서 바로 하자마자 들어오자마자 하는 게 플러스 1을 더해서 얘를 카운트를 해요. 카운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 0.1초, 1초 동안 0.1초가 반복되니까 딱 10번 정도 반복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카운트는요, 처음에 0부터 세요. 0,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looping의 인덱스 대신 따로 integer 변수를 만들어서 여기서 카운트가 되게 하고요. 여기서 계속 반복을 할 테니까. 그러면 얘가 10까지 올라가겠죠. 계속 이 first index의 변수가. 그래서 계속 똑같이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라인을 뿌리는 형태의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그 각도, 돌무리의 각도가 따라가게 actor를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actor를 테스트를 저는 새로운 sequencer를 설정을 해가지고요. 자, 테스터에 넣어가지고 그냥 아무런 액션이어도 상관없죠. 맞는 액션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Timer Stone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를, 이거 금방 만든 거를 여기다 넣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게임에서 플레이가 되게 하고 떠보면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열린 뚫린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나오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가져오셔서 혹은 여기에서 편집을 하셔서 set timer by event를 사용하시면 순차적으로 원형으로 돌을 나오게 하실 수 있습니다.